유하 롤벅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롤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, 바로 랭킹지지. 이전에도 한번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. 그런데 이 랭킹 GG가 이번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더 재미난 버전으로 찾아왔다고 합니다. 이전에는 연승 챌린지로 미션에 참가하고 연승에 성공을 해야 상금을 가지게 되는 방식이었다면 이번에 추가된 컨텐츠에서는 랜덤으로 미션을 받게 됩니다. 바로 이 돌림판으로요. 이 돌림판 미션들을 몇 개 예시로 소개해드리자면 시야 점수 5등 이상, 받은 피해량 2등 이상, 넥서스 막타 등 곧 롤에 생길 업적 시스템과 매우 잘 어울릴 시스템입니다. 이런 식으로 돌림판에서 나오는 다양한 미션들을 수행하는 형식이다 보니 더 쉽고 재미난 방법으로 상금에 도전할 수 있는 것이죠. 또한 지금 당장 회원 가입하시는 유저분들에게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친구를 초대하거나 챌린지에 5번 참가하면 챌린지 1회 참여권을 무료로 지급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는데 링크 클릭 안 하면 다음 솔랭
패배.